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파프리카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파프리카는 색깔에 따라 영양소가 조금씩 다르답니다. 이 영상에서는 각 색깔별 파프리카의 효능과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사실 파프리카는 우리가 흔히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자주 사용하는 채소이지만 그 영양가와 효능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러분, 파프리카 한 개가 얼마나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알고 계셨나요? 파프리카는 단순히 맛만 좋은 게 아니라 다양한 색깔에 따라 각기 다른 영양소를 가지고 있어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파프리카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 식이섬유가 풍부해 면역력과 피부 건강에 좋고 심지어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로 색깔이에요. 색깔별로 파프리카가 가지고 있는 영양소가 조금씩 다르답니다. 빨간 파프리카는 비타민C가 많고 노란 파프리카는 칼륨이 풍부하죠. 그럼 색깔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파프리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파프리카의 효능과 색깔별 영양소 차이를 자세히 설명드리고 파프리카를 활용한 세 가지 맛있는 요리도 소개해드릴 거예요. 건강하고 맛있는 파프리카 요리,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파프리카는 색깔이 다채롭고 맛이 풍부한 채소로 우리 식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건강한 재료입니다. 원래 파프리카는 고추의 일종으로 그 맛은 달고 부드러우며 식감도 아삭아삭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등 다양한 색깔을 가진 파프리카는 각기 다른 영양소를 가지고 있어 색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효과도 달라요. 이처럼 파프리카는 단순히 맛있는 채소에 그치지 않고 비타민C, 베타카로틴, 식이섬유 등 중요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소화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파프리카의 효능과 색깔별 영양소 차이, 그리고 파프리카를 활용한 맛있고 건강한 요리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파프리카는 비타민C와 비타민A가 풍부해 면역력과 피부 건강에 좋아요. 특히 빨간 파프리카는 비타민C 함량이 아주 높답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며 피부에 탄력을 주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이죠. 빨간 파프리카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비타민 A를 많이 공급해줍니다.
이 비타민 A는 눈 건강과 피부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죠. 주황색 파프리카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적당히 균형 잡힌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어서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노란 파프리카는 비타민C가 많고 칼륨도 풍부해 혈압을 조절하는 데 유리해요. 칼륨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초록색 파프리카는 다른 색깔보다는 영양소가 다소 적지만 여전히 낮은 칼로리로 다이어트에도 좋은 선택이랍니다. 파프리카 요리 세 가지 소개할게요. 첫 번째 요리는 파프리카 볶음이에요. 파프리카 볶음이 건강에 좋은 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에 그 주요한 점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파프리카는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으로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그리고 항산화 작용에 중요합니다. 파프리카를 볶아 먹으면 비타민C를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를 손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볶을 때 약간의 열을 가해도 비타민C는 대부분 파괴되지 않으므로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베타카로틴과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몸속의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노화 방지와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볶아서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를 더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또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장의 건강에 좋습니다. 볶음 요리로 먹을 때 파프리카의 섬유질이 소화를 도와 변비 예방과 장 건강에 유익합니다. 파프리카는 칼로리가 낮고 영양가가 높아 다이어트 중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볶아서 섭취하면 포만감을 주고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볶을 때 올리브 오일을 적당히 사용하면 건강한 지방을 추가하여 식사에 더욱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에 포함된 비타민C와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에는 비타민 A가 포함되어 있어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합니다. 비타민 A는 피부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톤을 고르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를 볶을 때 올리브 오일이나 약간의 건강한 지방을 사용하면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D, E, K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이런 지방은 파프리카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더 효과적으로 체내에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파프리카 볶음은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요리입니다. 파프리카는 씻어서 씨를 제거하고 얇게 채 썰어주세요. 양파는 껍질을 벗기고 채 썰거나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마늘은 다지거나 편으로 썰어주세요. 팬에 올리브유나 식용유를 두르고 중간 불로 예열합니다.
열이 오르면 마늘을 넣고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습니다. 마늘이 타지 않게 주의하세요. 양파를 넣고 투명해질 때까지 볶습니다. 채 썬 파프리카를 팬에 넣고 2-3분 정도 볶습니다. 파프리카가 부드럽고 살짝 익을 정도가 좋습니다. 간장, 설탕, 후추로 간을 맞추고 필요에 따라 소금을 추가로 넣어주세요. 볶음이 고르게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 볶음이 완성되면 참기름을 몇 방울 떨어뜨리고 깨소금을 뿌려주면 더 맛있습니다. 파프리카의 색상을 섞어 사용하면 더 맛있고 보기에도 예쁩니다. 파프리카는 너무 오래 볶으면 식감이 떨어지니 살짝 아삭하게 볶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하고 건강한 파프리카 볶음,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파프리카 볶음은 맛있고 건강에 좋은 식사를 제공합니다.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 피부 개선, 소화 촉진, 다이어트 등 다양한 면에서 건강을 돕는 요리입니다. 게다가 준비하기도 간단하고 다양한 재료와 함께 볶아 먹으면 훨씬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파프리카와 양파를 썰어 올리브 오일에 볶고 간장으로 간을 맞추면 완성. 간단한 재료로 만든 반찬이죠. 두 번째는 상큼한 파프리카 샐러드입니다. 다양한 색깔의 파프리카와 오이를 썰고 발사믹 식초와 올리브 오일로 드레싱을 하면 간단한 샐러드가 완성돼요. 파프리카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한 식품으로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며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샐러드로 파프리카를 먹으면 신선하게 비타민C를 섭취할 수 있어 체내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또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에게 좋은 식품으로 샐러드로 먹으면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는 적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장 건강을 돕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파프리카에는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비타민 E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체내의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은 노화 방지, 피부 탄력 유지, 그리고 세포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파프리카 샐러드를 자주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항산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 샐러드는 신선하고 건강한 한 끼로 즐기기 좋은 요리입니다. 먼저 파프리카는 씻고 씨를 제거한 후 채 썰거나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파는 얇게 채 썰거나 슬라이스합니다. 오이는 얇게 슬라이스하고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자르고 상추는 손으로 적당한 크기로 뜯어주세요. 작은 그릇에 올리브유, 레몬즙, 꿀, 소금, 후추를 넣고 잘 섞어 드레싱을 만듭니다.
이 드레싱은 상큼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을 더해줍니다. 준비한 채소들을 큰 그릇에 넣고 만든 드레싱을 뿌려 가볍게 섞어주세요. 조금 더 풍미를 원하시면 발사믹 식초를 몇 방울 추가할 수 있습니다. 고소하고 깊은 맛이 더해집니다. 샐러드가 잘 섞이면 접시에 담고 원한다면 토핑으로 치즈, 견과류 또는 과일 등을 올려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 재료는 신선도가 중요한데 가능하면 다양한 색깔의 파프리카를 사용하면 더 맛있고 예쁜 샐러드가 됩니다. 드레싱은 취향에 맞게 조절 가능하며 더 크리미한 맛을 원하면 요거트를 넣어도 좋습니다. 이제 상큼한 파프리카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파프리카는 칼륨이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의 균형을 맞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고혈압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시키고 변비를 예방하며 유익한 장내 세균의 성장을 도와 건강한 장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파프리카 샐러드를 만들 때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와 같은 건강한 지방을 함께 사용하면 지용성 비타민 A, D, E, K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은 심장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을 포함하고 있어 샐러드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건강에 좋습니다. 파프리카 샐러드는 다양한 채소와 함께 섭취할 수 있어 여러 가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이, 토마토, 시금치 등과 함께 조합하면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으며 피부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의 생기를 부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파프리카 샐러드는 신선하고 맛있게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완벽한 건강 식단입니다. 면역력 증진, 다이어트, 피부 개선, 항산화 작용 등 여러 면에서 몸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파프리카를 샐러드로 즐기면 건강을 챙기면서도 맛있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요리는 치즈가 들어간 파프리카 오믈렛이에요. 파프리카를 볶아서 달걀과 치즈와 함께 팬에 넣고 부드럽고 맛있는 오믈렛으로 만들면 한 끼 식사로 좋습니다. 파프리카 오믈렛의 주재료인 달걀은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세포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몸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오믈렛을 통해 쉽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 건강한 체중 유지와 근육 성장에 유익합니다. 파프리카 오믈렛은 색깔도 예쁘고 맛도 좋은 간단한 아침 식사나 간식입니다.
이어서 파프리카 오믈렛 만드는 법입니다. 파프리카는 씨를 제거하고 잘게 채 썰거나 깍둑 썰기합니다. 양파는 얇게 채 썰고 마늘은 다져주세요. 계란을 그릇에 깨서 넣고 우유, 소금, 후추를 넣고 잘 풀어주세요. 우유를 넣으면 오믈렛이 더 부드럽고 촉촉해집니다. 팬에 올리브유나 버터를 넣고 중간 불로 예열한 후 양파와 마늘을 넣고 볶아 향이 올라올 때까지 1, 2분 정도 볶습니다. 그 후 준비한 파프리카를 넣고 2, 3분 정도 볶아줍니다. 파프리카가 부드럽고 색깔이 선명해지도록 볶아주세요. 볶은 야채 위에 풀어놓은 계란물을 골고루 부어줍니다. 계란이 가장자리가 익기 시작하면 스패출러나 주걱으로 가장자리를 살짝 들어 올리면서 안쪽에 익지 않은 계란이 팬에 닿게 해주세요. 계란이 거의 다 익을 때까지 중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주세요. 오믈렛이 거의 다 익으면 치즈를 뿌려서 녹게 합니다. 치즈는 선택사항이지만 넣으면 더욱 풍미가 있습니다. 오믈렛이 다 익으면 반으로 접어주거나 반을 접은 후 반을 더 접어 삼각형 모양으로 만듭니다. 접시에 담고 원한다면 추가로 후추를 뿌려서 맛을 더해주세요. 파프리카는 색깔이 다양해서 여러 가지 색을 섞어서 사용하면 더욱 예쁘고 맛있습니다. 오믈렛을 너무 오래 익히지 않도록 주의하고 부드럽고 촉촉한 상태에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맛있는 파프리카 오믈렛 완성! 간단하면서도 영양이 풍부한 한 끼를 즐기세요. 파프리카 오믈렛을 만들 때 사용하는 오일이나 버터는 지방의 종류에 따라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하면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할 수 있어 심혈관 건강에 이롭습니다. 이 건강한 지방은 비타민a, D, E, K와 같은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파프리카 오믈렛은 상대적으로 칼로리가 낮고 많은 영양소를 제공하므로 다이어트 중에도 적합한 음식입니다. 달걀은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으며 파프리카는 식이섬유와 비타민을 추가하여 식사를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파프리카 오믈렛은 단백질, 건강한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 여러 가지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는 식사입니다. 파프리카의 영양소가 달걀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건강한 식사를 제공합니다. 또한 달걀에 포함된 콜린은 뇌 기능과 기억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간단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요리로 바쁜 아침이나 간단한 한 끼로 적합합니다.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영양소가 풍부한 식사를 제공하므로 바쁜 일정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파프리카 오믈렛은 단백질, 비타민, 건강한 지방, 식이섬유가 고루 포함된 영양가 높은 요리입니다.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장 건강, 다이어트 지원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파프리카 오믈렛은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로 적합합니다. 이렇게 파프리카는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으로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프리카 오믈렛을 통해 이 비타민C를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에 포함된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 건강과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비타민 A는 시력을 보호하고 피부를 탄력 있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제공하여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파프리카 효능과 색깔별 영양소 차이, 그리고 세 가지 요리, 어떠셨나요? 다양한 색깔의 파프리카를 활용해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요리도 즐겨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파프리카 요리법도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